사실 영화를 지금 막 보고 나신 분이시니까 관객분들한테 어쨌든 마지막 장면에 대한 여운이 되게 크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가 영화 시작할 때 이야기들도 분명 또 이야기 좀 나누겠지만 오늘은 그 끝장면부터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에 그 강가에서 어, 보내는 그 장면을 찍을 때의 어, 유해진 배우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. 사실 드러내는 감정들이란 것들이 굉장히 큰 어, 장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어, 이 단종을 향했던 마음들이란 것들이 어떻게 본인 안에서 뭔가 우정이었는지 충심이었는지 아니면 아들 같은 사람 보냈던 그런 애환이었는지 그 많은 것들이 어떻게 섞여 있었는지가 배우님에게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그 시신을 수습할 때에 그, 음, 그 중간에 잠깐 플래시백으로 그 저기가 들어가죠.
네.
그 전에 이용이를 바라봤던 물가에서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는 이용이를 바라보는 그 엄흥도의 시선이 있었는 이게 잠깐 들어가잖아요.
네. 네.
들어가갖고 좀 슬픔이 저는 더 이렇게 울컥 더 올라오는 그런 걸 느꼈었는데 그게 어 저는 그 시선이 어 부모의 시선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니까 저는 원래 그렇게 계산을 하고 갔던 건 아니었었는데 찍을수록 <clears throat> 찍을수록 그 나중에 아, 되게 자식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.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그, 그런 쪽으로 흘러갔던 것 같아요. 제 감정이.
음.
네, 그 뭐 제가 본의 아니게 그렇게 어쨌든 음, 되게 먼 곳으로 보내드릴 때도 그 전부터도 계속 그런 마음이 되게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그 제가 그, 그 장면을 감독님한테 어, 물 장난하고 있는 거를 그냥 이렇게 지켜보는 그런 걸 하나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.
음. 그 앞에. 네.
예, 그게 이제 어디 들어갈지는 뭐 모르고 분명히 난 그런 시선인 것 같다.
음.
그래서 제가 그거를 요구했던 이유도 어, 되게 부모의 시선 같은 느낌이 되게 있었었거든요.
네.
그 되게 안쓰럽고 어, 한양을 이렇게 그리, 그리워할 것 같고 뭐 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그 끝까지 끝에 가서는 저도 모르게 이제 그거 뭐 계산된 게 아니라 되게 정말 한 나라의 그 왕이기도 하지만 속마음은 되게 깊은 마음 속에서는 어, 자식을 보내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움직여졌던 것 같아요.
음.
예.
음. 지훈 배우님의 또 그 마지막 순간의 결심이랄까? 자신이 존엄하게 어, 자신의 마지막을 선택하는 그 순간에 어떤 마음으로 또 임하셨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.
네, 어, 사실은 알았겠죠. 뭔가 어, 저항했다라는 그런 기록을 남겨야 하지만 어, 사실은 이길 수 없는 싸움이다라는 거를 분명 인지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. 내심.
음.
이기기 힘들겠다라는, 사실 이긴다라고 하는 것도 참 고통스러운 표현인 것 같은데, 어, 어, 내 차라리 내가 저들 손에 죽을 바에야 어, 아버지 나를 함께 있어준, 사실 되게 아버지 같았다는 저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
음. 두 분 다 그렇게 느끼셨군요.
네, 어, 차라리 저들 손에 죽을 바에야 음, 엄흥도의 손에 죽겠다, 이런 결심을 하고 음, 그런 베이스를 가지고 음, 촬영에, 촬영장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그런 장면을 찍고 나면 정말 컷이 되고 나도 여운이란 게 너무 오래 가지 않나요?
아, 네, 정말 너무 오래 갔고요. 어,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던 기억만 있습니다. 네.
음, 그 모습을 또 지켜보시기도 하고 또 유해진 배우님도 그러셨을 것 같기도 하고.
사실 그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그 전 영화를 진짜 비교적 많이 찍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어 금방금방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음 자주 촬영을 하다 보니 잊게 돼요.
음.
그러니까 어 저걸 내가 언제 찍었지?
음.
아, 아, 그 봄이었나? 사실 사실은 저도 이 영화는 이제 그때 당시 그 다 찍고 나서 음, 어 그냥 뭐 또 다른 작품 바, 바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잊고 그냥 다른 작품처럼 잊혀졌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얼마 전에 그 라운딩 인터뷰를 하는데 기자분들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 얘기하다가 막 얘기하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냥 커피숍에서 인터뷰를 하는데. 그래서 그때 야, 내가 아직 머물러 있구나. 음, 저는 그냥 이렇게 그때 어 끝났으니까 하고서 그냥 잊혀졌는 줄 알았는데 어, 그 얘기를 하면서 막 제가 눈물 흘리는 걸 보면서 아, 참 진짜 모처럼 마음에 오래 남아있는 작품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왕과 사는 남자네요, 여전히.
어, 예, 예, 예. 그런 느낌이네요.
네.
예.
네.